나야 어머니야? 아들, 네가 선택해라. 제발 꼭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날도 별일 없는 저녁일 줄 알았다. 밥을 먹다 말고 시어머니가 숟가락을 내려놓았을 때까지만 해도 나는 아무 생각이 없었다. 한참을 뜸 들이더니 마치 이미 결정된 일이라는 듯 말했다. 이제는 니들이 나를 좀 모셔야겠다. 그 말이 공기처럼 가볍게 흘러나온 게 더 이상했다. 부탁도 아니고 상의도 아니었다. 당연히 그래야 한다는 표정이었다. 나는 숟가락을 쥔 채로 멈췄다. 남편은 눈을 피했고 시어머니는 나를 보지 않았다. 큰아들네는 이제 그만할 때가 됐다고 했다. 서울로 올라가 살 준비도 해야 하고 더는 여유가 없다는 말이었다. 10년 동안 모셨으니 할 만큼 했다는 말도 덧붙였다. 그 말은 계산처럼 정확했고 그래서 더 서늘했다. 나는 그 10년이라는 시간에 포함되지 않는 사람이었다. 우리는 지방에 남아 있었다. 남편 직장도 아이도 생활도 모두 여기 있었다. 그런데 왜 그 말의 끝은 늘 우리를 향하는지 모르겠다고 말하려다 입을 다물었다. 이미 결정된 일 앞에서 말은 무력해 보였다. 시어머니는 갑자기 옛날 이야기를 꺼냈다. 자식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혼자서 버틴 시간이 얼마나 길었는지. 그 말은 언제나처럼 내 가슴을 누르는 무게가 됐다. 거절하는 순간 나는 나쁜 사람이 될 것 같았다. 그래도 나는 말했다. 갑작스럽다고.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그 순간 시어머니의 표정이 변했다. 서운하다는 얼굴이었다. 아니, 배신당했다는 얼굴이었다. 남편은 그제야 중간에 끼어들었다. 조금만 시간을 달라며 다들 흥분했다고 말했다. 하지만 그 말은 누구의 편도 아니었다. 그저 문제를 뒤로 미루는 말이었다. 그날 밤 나는 잠을 거의 못 잤다. 큰 며느리의 얼굴이 떠올랐다. 서울로 올라간 뒤 연락이 뜸해졌다는 말, 웃음이 사라졌다는 말. 괜히 불길한 생각이 들었다. 아직 아무 일도 시작되지 않았는데 나는 이미 끝에 서 있는 기분이었다. 며칠 뒤 시어머니에게서 전화가 왔다. 별일 아니라는 말로 시작했지만 나는 이미 알고 있었다. 그 전화는 늘 같은 방향으로 흘러간다는 걸. 큰아들내가 서울로 올라간다는 얘기였다. 집을 알아보고 있고 생활이 만만치 않다는 말도 덧붙였다. 시어머니는 걱정스러운 목소리로 말했다.
처음 가는 서울살이가 얼마나 힘들겠냐고. 아이도 적응해야 하고 돈도 많이 들 거라고. 나는 조심스럽게 물었다. 그럼 우리는 어떡하냐고. 지방에서 계속 이렇게 버티는 게 맞는 거냐고. 시어머니는 잠시 말을 멈췄다가 말했다. 너희는 아직 젊잖아. 버틸 수 있잖아. 그 말이 유난히 아팠다. 젊다는 말은 언제부터 책임이 되었는지 모르겠다. 우리는 언제나 나중이었고 언제나 이해해야 했다. 집 이야기만 나오면 늘 그랬다. 조금만 더 기다리라는 말, 형편이 나아지면 보자는 말. 그 말들은 한 번도 우리를 향해 돌아온 적이 없었다. 남편은 괜히 미안한 얼굴로 웃었다. 서울 가는 게 쉬운 일이 아니라며 형이 힘들 거라고 했다. 나는 그 말이 틀렸다고 생각하지 않았다. 하지만 왜 그 힘듦을 덜어주는 몫이 늘 우리였는지는 이해할 수 없었다. 큰 며느리의 얼굴이 다시 떠올랐다. 예전에는 통화할 때마다 웃음이 많았는데 요즘은 말수가 줄었다는 남편의 말이 마음에 걸렸다. 서울로 가는 게 정말 축복이기만 할까? 그 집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 시어머니는 전화를 끊으며 말했다. 다 가족 아니냐고. 서로 도우며 살아야 한다고. 나는 수화기를 내려놓고 한참을 앉아 있었다. 가족이라는 말이 왜 이렇게 무거운지, 그 무게는 왜 늘 같은 사람에게만 얹히는지 그날도 답은 나오지 않았다. 시어머니가 돈 이야기를 꺼낸 건 그리 오래 지나지 않아서였다. 전화를 받자마자 숨이 가쁜 목소리로 말했다. 지금 당장 조금만 도와주면 안 되겠냐고. 아주 급한 일이 생겼다고 했다. 나는 이유를 묻지 못했다. 급하다는 말 앞에서는 언제나 질문이 사치처럼 느껴졌다. 남편도 마찬가지였다. 전화를 끊고 나서도 한동안 말이 없었다. 그냥 어머니가 힘들어 보였다는 말만 반복했다. 며칠 뒤 남편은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다. 어머니께 돈을 드렸다고 했다. 생활비에서 조금 아껴서 보냈다고. 얼마냐고 묻자 잠시 머뭇거리다 대답했다. 나는 그 액수를 듣고도 바로 화가 나지 않았다. 이상하게도 먼저 든 감정은 허탈함이었다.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다. 머릿속에서 계속 같은 질문이 맴돌았다. 정말 급한 일이었을까? 어머니에게 그런 부탁을 받을 만큼 우리는 가까운 사이였을까? 며칠 뒤 우연히 들은 말이 모든 걸 바꿔놓았다. 서울에 올라간 큰아들네가 집을 정리했다는 이야기였다. 살림을 갖추느라 여기저기 손이 많이 갔다는 말도 함께였다.
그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확인하고 싶지 않았지만 확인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았다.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물었다. 혹시 그 돈이 어디로 쓰였는지 아느냐고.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 침묵이 대답이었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급하다는 말의 끝에는 늘 우리가 있었다는 걸. 그날 저녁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걸었다. 목소리를 최대한 낮췄다. 혹시 그 돈이 큰아들네 쪽에 쓰인 건 아니냐고 물었다. 잠시의 정적 뒤에 시어머니는 말했다. 집에 정착하려면 이것저것 필요하지 않겠냐고. 그게 뭐가 문제냐고. 그 말에 숨이 막혔다. 우리 돈이라는 생각은 처음부터 없었던 것 같았다. 가족이니까, 둘째니까, 젊으니까. 그 말들 속에서 나는 점점 투명해졌다. 전화를 끊고 나서 한참을 울었다. 억울해서가 아니라 이제야 구조를 이해했기 때문이었다. 우리는 돕는 사람이 아니라 당연히 내놓아야 하는 쪽이었다. 그날 이후로 나는 안다. 그때 무너진 건 돈이 아니라 내가 믿고 있던 질서였다는 걸. 큰 며느리의 소식은 남편의 입을 통해 전해졌다. 목소리가 이상하다는 걸 나는 바로 느꼈다. 평소처럼 무심한 톤이 아니었다. 무슨 일이냐고 묻자 남편은 한참을 망설였다. 그러다 아주 낮은 목소리로 말했다. 형수님이 병원에 계신다고. 처음에는 몸이 아픈 줄 알았다. 서울 생활이 힘들어서 쓰러졌나 싶었다. 하지만 이어진 말은 내가 생각한 방향이 아니었다. 정신병원이라는 단어가 조심스럽게 흘러나왔다. 우울증이 심해졌다고 했다. 일상생활이 어렵다고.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 그 형님이 그런 사람은 아니었다. 항상 참고 웃고 말 아끼고 남들 앞에서는 괜찮은 척하던 사람. 그래서 더 이상했다. 그 사람이 무너질 정도라면 그 집에서는 어떤 시간이 흘렀던 걸까? 남편은 자세한 이야기를 하지 않았다. 아이를 돌볼 수 없게 됐고 집안이 엉망이 됐다는 말만 전했다. 큰아들 혼자 감당하기엔 벅차다고도 했다. 나는 그 말 사이사이에 숨겨진 것들을 느꼈다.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시어머니의 반응은 뜻밖이었다. 놀라기는커녕 담담했다. 요즘은 다들 마음이 약하다며 조금 쉬면 괜찮아질 거라고 했다. 마치 감기라도 걸린 사람 이야기하듯 말했다. 그 말이 나를 더 불안하게 만들었다. 형님이 약해서 그런 거라면 나도 언젠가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뜻이었기 때문이다.
참는다고 해서 버텨지는 건 아니라는 사실이 그제야 또렷해졌다. 그날 밤 나는 형님의 얼굴을 떠올렸다. 서울로 올라가기 전 마지막으로 봤던 모습. 괜히 웃으면서도 눈밑이 어두웠던 얼굴. 그때 왜 아무 말도 하지 못했을까? 이제 그 형님은 집에 없었다. 병원이라는 이름의 다른 공간으로 밀려나 있었다. 그리고 나는 알았다. 그 빈자리가 언젠가는 내 자리가 될 수도 있다는 걸. 형님이 병원에 들어갔다는 소식이 전해진 뒤 며칠은 조용했다. 시어머니도 남편도 더 이상 그 이야기를 꺼내지 않았다. 나는 그 침묵이 잠깐의 숨고르기일 뿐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 늘 그랬다. 문제는 사라지지 않고 방향만 바꿔서 돌아왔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집 이야기를 꺼냈다. 서울 집은 사람이 살 데가 못 된다고 했다. 아이도 불안해하고 집안도 어수선하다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말을 이었다. 당분간 너희 집에 있으면 좋겠다고. 그 말은 부탁처럼 들리지 않았다. 이미 결정된 이야기를 통보하는 느낌이었다. 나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머릿속에서는 형님의 얼굴과 병원이라는 단어가 겹쳐졌다. 거절하면 내가 너무 냉정한 사람이 되는 것 같았다. 남편은 고개를 끄덕였다. 형님 집 상황이 너무 안 좋다며 어머니를 혼자 두는 것도 마음이 쓰인다고 했다. 그 말이 틀린 건 아니었다. 하지만 왜 그 마음의 무게는 늘 우리 쪽으로만 기울어지는지 묻고 싶었다. 시어머니는 며칠 뒤 작은 가방 하나를 들고 왔다. 잠시만 있을 거라는 말과 함께였다. 하지만 나는 알았다. 잠시라는 말이 가장 오래가는 말이라는 걸. 그날부터 집안의 공기가 달라졌다. 아침 시간이 빨라졌고 말투는 더 날카로워졌다. 형님 이야기는 더 이상 나오지 않았다. 마치 없었던 사람처럼 취급됐다. 나는 가끔 부엌에서 멍하니 서 있다가 형님이 처음 서울로 올라갔던 날을 떠올렸다. 그때도 이런 식이었을까? 조금씩 아주 자연스럽게 삶이 잠식당하는 느낌. 그날 밤 나는 잠들기 전에 문득 생각했다. 형님이 무너진 자리는 비어 있는 게 아니라 그대로 나에게 이어져 있다는 걸. 그리고 그 연결고리는 이미 끊기기에는 너무 단단해 보였다. 시어머니와 함께 살기 시작한 뒤로 하루의 모양이 완전히 달라졌다. 아침은 늘 어둠 속에서 시작됐다. 눈을 뜨기도 전에 부엌에서 나는 소리에 몸이 먼저 반응했다. 시계를 보지 않아도 알 수 있었다.
이 시간에 일어나지 않으면 하루 종일 눈치를 봐야 한다는 걸. 밥을 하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꺼내놓는 동안 시어머니는 거실에 앉아 텔레비전을 켰다. 무슨 프로그램인지도 모른 채 소리만 커졌다. 나는 그 소리를 들으며 움직였다. 마치 누군가 보고 있다는 걸 증명하듯 더 바쁘게 손을 놀렸다. 남편이 부엌으로 들어오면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바로 따라왔다. 남자는 그런 거 하는 게 아니라는 말. 집안일은 여자가 알아서 해야 한다는 말. 남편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못 들은 척 고개를 돌렸다. 그 침묵이 나를 더 지치게 했다. 회사에 다녀오는 날이 더 힘들었다. 몸은 이미 하루를 다 써버린 상태인데 집에 들어오는 순간 또 다른 하루가 시작됐다. 빨래는 왜 이 모양이냐는 말, 청소를 해도 티가 안 난다는 말. 그 말들은 날카로운 칼처럼 쌓였다. 나는 점점 말을 줄였다. 대답을 하면 싸움이 되고 가만히 있으면 더 큰 잔소리가 돌아왔기 때문이다. 웃는 얼굴을 유지하는 게 습관이 됐다. 그게 가장 덜 다치는 방법처럼 느껴졌다. 밤이 되면 온몸이 욱신거렸다. 하지만 누워서 쉬는 것도 마음 편하지 않았다. 불을 끄고 누워 있어도 시어머니의 발소리, 기침소리, 문 여는 소리에 몸이 먼저 굳어버렸다. 그때마다 형님의 얼굴이 떠올랐다. 아무 말도 하지 않던 얼굴, 늘 괜찮다고만 말하던 얼굴. 그 얼굴이 병원 침대 위에 누워있다는 사실이 자꾸만 현실처럼 다가왔다. 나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이게 정말 하루일 뿐일까? 아니면 끝이 보이지 않는 반복일까? 눈을 감고 있어도 이 집에서 벗어나는 상상을 할 수 없었다. 그날 밤 나는 처음으로 생각했다. 형님이 약해서 무너진 게 아니라 너무 오래 버텼던 건 아닐까 하고. 그리고 그 질문은 조용히 나를 향해 돌아왔다. 몸이 이상하다는 생각은 오래전부터 들었다. 아침에 일어나도 피로가 가시지 않았고 아무 이유 없이 숨이 가빠질 때가 잦아졌다. 가끔은 손에 힘이 풀려 그릇을 놓칠 뻔하기도 했다. 그런 날에도 나는 괜찮다고 말했다. 괜찮다고 말하는 게 익숙해졌기 때문이다. 병원에 가자는 남편의 말은 몇 번이나 흘려들었다. 바쁘다는 핑계가 가장 편했다.
회사 일도 많고 집안일도 밀려있고 지금 내가 아프다고 멈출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아프다는 말은 사치처럼 느껴졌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이 몰려왔다. 부엌 바닥이 기울어지는 느낌에 잠시 주저앉았다. 그 모습을 본 시어머니는 한숨부터 쉬었다. 요즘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약하냐는 말이 이어졌다. 나는 그 말을 듣고도 아무 대답을 하지 못했다. 결국 병원에 갔다. 의사는 쉬어야 한다고 말했다. 지금 상태로는 더 버티면 안 된다고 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형님의 얼굴이 겹쳐졌다. 그때도 이렇게 시작됐을까? 처음에는 별일 아닌 것처럼 넘기다가 어느 날 더는 일상이 되지 않았던 건 아닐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남편에게 말했다. 나도 무너질 것 같다고. 이대로 가면 형님이 갔던 그 길을 나도 그대로 따라갈 것 같다고. 남편은 놀란 얼굴로 나를 보았다. 그제야 처음 듣는 이야기처럼. 그날 밤 우리는 오래 이야기했다. 아니, 나는 오래 이야기했고 남편은 대부분 침묵했다. 어머니 이야기를 꺼내자 남편의 얼굴이 굳었다. 중간에서 얼마나 힘든지 그래도 어머니를 버릴 수는 없다는 말이 나왔다. 나는 그 말을 듣고 알았다. 선택은 아직도 미뤄지고 있다는 걸. 그리고 그 미뤄진 선택의 대가는 늘 나 같은 사람이 치른다는 것도. 잠자리에 누웠지만 잠은 오지 않았다. 천장을 보며 생각했다. 형님도 이렇게 누워 있었을까? 아무도 대신 결정해주지 않는 밤을 같은 질문을 안고 버텼을까? 그 순간 확실해졌다. 이제는 누군가의 이해를 기다릴 시간이 아니라는 걸. 이 길 끝에서 무너질지 아니면 멈춰설지는 내가 정해야 한다는 걸. 그날은 유난히 집이 조용했다. 시어머니는 아무 말이 없었고 남편도 나를 피하듯 방에만 있었다. 나는 거실에 앉아 오래도록 창밖을 바라봤다. 이 집에 들어온 뒤로 이렇게 가만히 앉아 있는 시간이 얼마나 없었는지 새삼 느껴졌다. 나는 남편을 불렀다. 이제는 더 미룰 수 없다고 말했다. 나를 잃을 것인지 아니면 지금까지의 방식을 바꿀 것인지 선택해야 한다고 했다. 말은 차분했지만 속은 이미 다 타버린 뒤였다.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침묵은 대답이었다.
형님 때도 그랬고 그 이전에도 그랬다는 걸 나는 이제야 또렷하게 이해했다. 시어머니는 우리가 나누는 대화를 듣고도 자신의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았다. 내가 뭘 잘못했느냐는 말만 반복했다. 자식 키운 죄밖에 없다는 말, 이 집이 원래 아들 집이라는 말. 그 말들 속에는 내가 설 자리는 없었다. 그 순간 이상하게 마음이 차분해졌다. 더 이상 설득하지 않아도 되겠다고 느꼈다. 누군가를 바꾸겠다는 기대가 얼마나 나를 지치게 했는지 알 것 같았다. 짐을 싸기 시작했을 때 남편이 그제야 나를 붙잡았다. 조금만 더 시간을 달라고 했다. 하지만 나는 고개를 저었다. 시간은 이미 충분히 줬다고 말했다. 문을 나서며 마지막으로 집을 둘러봤다. 이 집에서 보낸 시간들이 모두 잘못된 건 아니었지만 나를 지키지 못한 선택은 분명히 잘못이었다. 문을 닫는 순간 나는 알았다. 이건 도망이 아니라 살기 위한 선택이라는 걸. 그리고 이 선택을 조금만 더 일찍 하지 못한 게 가장 큰 후회라는 걸. 참는 사람이 먼저 무너지는 집은 결코 평온한 가정이 아닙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가족이라는 이유로 누군가의 삶을 소모시키고 있다면 그건 이미 균형이 깨진 관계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디까지 참고 어디에서 멈추시겠습니까? 이 이야기가 마음에 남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시면 다음 이야기로 이어가겠습니다. 전체 이야기는 노을 이야기에서 계속됩니다.